안녕하세요. 최강입시의 김소장.
네, 안녕하세요. 한원장입니다.
네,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대학은 저번 주 국민대 때 계속 떠들었던 숭실대.
숭실대. 네.
<laughs> 이번 주에 이제 숭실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숭실대 교과 전형. 이 교과 전형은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연도 제한이 있어요. 2022년 졸업생, 쉽게 얘기하면 재수생, 재수생까지 지원이 가능한데 국민대하고 반대죠.
재수생까지.
국민대는 연도 제한은 없는데 추천 인원 제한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반대로 연도 제한은 있는데 추천 인원 제한은 없어요.
아,
어떻게 보면 같은 라인인데 좀 결이 조금 상반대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반대네요.
교과 100%인데 원래 숭실대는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을 했습니다. 공통 일반 80%, 진로 20%. 우리가 이 숭실대 교과 전형을 얘기할 때 꼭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요 최저예요.
얼핏 봐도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왜냐면 이 숭실대가 교과 전형에 대한 수능 최저를 거의 매년 계속 바뀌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작년 걸 올해 이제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거라서 올해는 뭐 바뀐 건 없지만, 일단 인문 경상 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하나 중에서 2합 4를 맞춰야 돼요.
야,
요게 뭐하고 똑같은 최저냐면 외대 최저하고 똑같은 최저.
왜, 와, 인문계에서.
외대가 2합 4죠. 인문계열. 예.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높은 최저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네. 너무 어렵겠다, 애들.
그리고 자연계열은 2합 5. 보면 요것만 기준하면 국민대하고 비슷하죠.
네.
국민대는 2합 5, 2합 6이었다면 숭실대는 자기네는 2합 4, 2합 5.
음,
여기에 이제 융합 특성하고 자유전공학부. 얘네는 이제 2합 5. 그래서 2합 4, 2합 5라고 이제 좀 보시면 되는데, 솔직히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실제로 이 숭실대 좋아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특히 이제 숭실대 하면 뭐 원래 인문계열도 워낙 유명하기도 했지만 컴공이나 이런 게 되게 유명하잖아요.
컴공이죠.
실제로 합격하는 학생들 보면 1등 후반 컷들도 제법 걸리는 라인이기도 한데, 특히 컴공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 최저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예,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솔직히. 반영 교과, 이 교과에서 반영되는 부분에서는 인문경상 계열은 되게 재미있는 게 뭐냐면 국수, 영사, 한국사. 사회에 한국사가 포함되는 학교도 있고 포함이 안 되는 학교도 있는데, 그냥 여기는 딱 지정을 해놨어요. 우리는 한국사까지 다 보겠다 라고 해놨고, 자연계열은 국수, 영가.
어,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제 인문계열, 자연계열이잖아요.
네.
근데 이 융합 자유전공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율전공이잖아요. 뭐 문과든 이과든 다 들어올 수 있으니까 다 봅니다.
그렇죠. 야,
국수, 영사가 하나는 우린 다 보겠다. 예.
아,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숭실대는 인문계열, 자연계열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자유전공계, 그러니까 자유전공계열. 그래서 크게 세 가지 계열로 나눠져 있다. 요렇게 좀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교과 성적 가중치도 다 틀려요.
그러니까 인문계열이 다른 학교들 국수, 영사, 한, 뭐 국수, 영과 이런 게 있으면 그냥 전부 다 똑같이 계산을 해갖고 그냥 다 나누잖아요. n분의 1로.
네.
근데 얘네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과목별 가중치가 다 달라.
다 있어요, 가중치가.
그래서 계산이 되게 복잡해. 그러니까 교과인데 불구하고 이 숭실대 거 계산이 쉽지가 않아요.
아, 음.
그러니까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를 35%, 영어가 35%, 수학이 15%, 사회가 15%. 그러니까 국어하고 영어가 70%죠.
예를 들어서 똑같이 2.0이야. 그래도 누구는 유리하고 누구는 불리함이 확실하겠네요. 이게 따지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숭실대 인문계열은 우리는 수학 1등급보다 수학 3등급에 국어 1등급에 더 높게 쳐준다.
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교과 성적 원래 가중치를 거의 갖고 있지 않아요. 웬만한 대학들이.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수능 같은 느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를 이제 숭실대는 이제 활용을 하고 있다. 경상계열, 심지어 경상계열은 또 틀려. 수학하고 영어를 합쳐서 70.
같은 저기 인문계 계열인데도
네, 인문, 순수 사회 계열이냐 아니면 이제 우리가 상경이나 경상 계열이냐로 나눠버리는 거예요.
생경이죠. 예.
자연 계열은 수학하고 영어, 과학 요 세 과목에 대한 가중치를 매우 높게 보고 있고요.
음,
융합 자유전공 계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수학, 영어, 탐구를 매우 높게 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가 모집 단위로 지원할 거냐에 따라서 나의 과목이 유리하냐 불리하냐를 따져봐요. 그러니까 단순 여기는 그냥 2.0이니까 내가 무조건 2.2를 이기겠지가 아니야.
그럴 것 같아요.
2.2가 이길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죠. 과목별로 해보면,
갖고 있는 과목에서. 그러니까 숭실대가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제한 인원을 없앤 게 아닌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 학생들 입장에서 계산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고등학교에서 이거 계산해갖고 애들한테 뭐 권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단순 우리가 알고 있는 성적, 그 종합 성적표 가지고 딱 얘기해 주는 거니까 당연히 이거 추천이나 제한이 있다고 하면은 솔직히 이 가중치를 각 고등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 계산을 해서 네가 더 유리하다, 네가 더 유리하다 얘기해. 누가 유리한지 어떻게 알아? 그러면 다른 학교 대상자들은 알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 그냥 우리 제한 없이 해줄게. 넣고 싶으면 다 넣어.
음, 그리고 계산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
전부 넣고, 우리가 계산해갖고 떨어뜨리고 붙이면 우리가 알아서 할게.
이거야?
그러니까 일단 다 들어와봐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국민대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숭실대는 일단 학생들 입장에서는 교과 성적 가중치의 허들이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수능 최저라는 큰 허들이 또 있고.
그렇죠. 그렇죠. 두 개의 허들이 존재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숭실대 교과 전형이 쉽지 않다.
아, 어렵네.
어떻게 보면은 저는 동국대, 건국대 정도의 난이도일 수도 있다.
음,
물론 지원하는 집단 애들이 그거보다 좀 미치긴 하지만 체감하는 이 교과 전형에 대한 난이도가 훨씬 높을 수 있다.
그쵸.
왜냐면 허들이 두 개잖아.
음, 그러니까,
하나만 존재해도 짜증나는데 이걸 언제 다 계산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컨설팅이라고 하는 걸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러네.
그래서 저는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전형, 이렇게 학교에서 이렇게 교과 전형 이렇게 만들면 안 돼.
음, 음,
아니면 만들려면 가중치가 있잖아. 그럼 학교에서 가중치를 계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그냥 아예 365일 내내 오픈해놔요.
그렇죠. 그래서,
애들한테 다 계산해봐. 근데 이게 실제로 입시 기간에만 오픈된단 말이야, 대다수.
아,
그러니까 물론 제 입장에서는 이런 학교들이 많으면 뭐 상담을 많이 오니까 좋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좋지 않아요.
음,
왜냐면 되게 복잡하거든. 솔직히 이런 상황이 되면 되게 좀 얍삽하지만 숭실대 말고 국민대 마음을 쓰게 한단 말이야.
국민대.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있어요. 이게 사람마다 이게 다 틀리단 말이야. 그리고 저는 학교에서 굳이 이렇게까지 따져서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학교의 의도는 알겠어요. 학교의 의도는 알겠는데, 진짜 이거를 실질적으로 이 숫자에 따라서 당락이 좌우되는 건 학생이잖아요.
응, 그치.
그럼 학생의 참 그거를 생각을 안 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교과 전형이면 어떻게 보면 되게 좀 공정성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하잖아요.
아니, 그렇죠.
쭉 줄 세웠을 때 진짜 딱딱딱 잘리는 게 어떻게 보면 교과 전형이 갖고 있는 일종의 묘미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종합 전형에 비해서 반발이 거의 없는 건데, 솔직히 숭실대 교과 전형 이렇게 해놓잖아요. 뭐 아무리 이렇게 표시를 해도 당연히 논란이 되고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어. 왜 같은 학교에서 똑같이 다 지원할 거야, 애들이.
그렇죠.
당연히 내가 내 친구보다 내가 단순 내신이 더 높아. 나는 무조건 숭실대 붙을 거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반대야.
그런데 쟤가 붙었네? 근데 내가 떨어졌어. 그럼 이걸 내가 어느 정도에 맞출 거야. 이게 일어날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좀 억울할 수 있다는 거야. 학생들 입장에서.
그렇죠. 예.
물론 다 계산해야죠.
아니, 그렇죠.
본인이 가중치 계산해야 되는데 가중치만 계산한다고 해서 내가 붙는다는 보장이 어딨냐고.
예. 음, 그렇죠.
없잖아. 그러니까 좀 요 부분은 뭐 이 영상 숭실대 분들이 보는 건 아니지만 조금 바꿨으면 좋겠다.
음,
최소한 가중치는 좀 오버한 것 같다.
음.
솔직히 난 최저도 좀 오버라고 보긴 하는데, 그래 오케이 최저야 뭐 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렇죠.
근데 가중치는 좀 오버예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은 이게 진정한 교과 전형이라고 얘기하기 좀 애매모호한 게 있어요.
수능인데, 뭐.
거의 약간 그런 느낌이 나죠.
예.
그러니까 숭실대 교과 전형은 우리가 알고 일반적인 교과 전형처럼 단순하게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계산을 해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다 따져봐야 된다.
그게 다 가능하다라는 내가 자신감이 딱 섰을 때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좀 만만치 않죠.
음, 음.
쉽게 툭 하고 지원하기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종합에 어마어마하게 몰리는 거야.
그럴 것 같아. 예.
그러니까 국민대, 숭실대 라인이 종합전형을 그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다 있는 거야. 이 라인이. 그러니까 이 라인은 원래는 교과로 끝내야 돼, 애들이.
음. 그렇죠. 원래는 끝내야지.
원래 2등급 때 애들이 교과로 끝내주는 게 정상인 원래 학교들 라인이야.
근데 국민대도 최저, 숭실대도 최저, 숭실대는 그놈의 가중치.
그러니까 이런 게 딱 포함되는 순간 학생들 입장에서는 교과를 안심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종합을 가게 되는데 또 요놈의 국민대, 숭실대 요 학교들이 이 또 종합전형의 대다수, 우리가 국민대는 면접형 서류형이 있었잖아요.
종합을 쓰는 거지.
숭실대는 서류형도 없어요. 아예 100% 면접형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음,
면접형으로 조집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SSU 미래인재.
네,
이게 이제 숭실대의 어떤 좀 시그니처 같은 전형이죠.
네,
3배수고 면접이 30%예요. 네, 여기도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따왔는데 서류 종합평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3대 역량을 봅니다. 학업, 활동, 잠재. 뭐 비슷하죠. 근데 단순히 우리가 국민대는 5개로 나눴다면 얘네는 이제 3개 정도로만 이제 나눠 놓은 거다.
네.
여기서도 제가 좀 주목해서 보는 건 활동 역량이라고 하는 걸 저는 매우 주목해서 보고 있어요. 실제로 숭실대 제가 종합전형 쓰게 했던 친구들을 보면 내신이 조금 더 좋았던 친구들에 비해서 솔직히 뭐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생활기록부에서 제가 보는 그런 활동 내용들의 퀄리티가 좋은 애들이
붙었어?
좀 더 합격 가능성이 더 높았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1단계에 있는, 그러니까 1단계 패스하는 게 굉장히 쉬웠어요. 활동 역량이 자신 있는 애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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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숭실대도 작년까지는 자소서가 있었어요.
음, 음,
자소서의 역량이 얼마만큼 발휘됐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그런데 올해부터 자기소개서가 없다라고 한다면 더더욱 이 역량들을 더 많이 보려 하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을 저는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거를 중요시 여기겠지만 우리가 교과 전형에서 봤지만 교과 전형에서는 학업 역량을 정말 디테일하게 본다. 가중치까지 계산해서.
음,
그렇기 때문에 종합 전형에서 그만큼 학업 역량을 디테일하게 보려고 하진 않을 거다. 다만 그 가중치라고 하는 게 저는 힌트다. 인문계열은 국어하고 영어에 대한 학업 역량과 이 세특 내용이 매우 잘 되어 있다면 종합전형에서도 매우 유리할 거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자고요.
가중치라는 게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만 숭실대를 써야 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걸 활용할 수 있다. 아, 이 학교가 교과에서도 이미 어떤 영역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본다는 거를 이미 오픈하고 있다면 결국 요 부분들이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요 역량에 그대로 대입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단순 내신 등급을 보진 않지만, 아, 내가 인문계열 쓸 거야. 그러면 국어하고 영어만큼 내가 잘해야 돼.
음,
이러한 기준점들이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학업 역량을 활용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활동 역량이라고 하는 부분은 정말 학교 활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나. 이거는 국민대하고 저는 똑같다고 봐요. 활동을 통해서 어떤 게 변화했느냐, 어떤 게 성장했느냐, 이런 걸 본다면 잠재 역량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공교과서, 전공 관련된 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그걸 세부적으로 나눠 놓을 거냐, 좀 통으로 모아 놓을 거냐의 차이인데, 종합전형을 좀 생각할 때는 이런 식으로 단순 종합전형의 내용만 보지 마시고 교과나 다른 어떤 전형에 있는 내용을 어느 정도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게 충분히 학교 입장에서는 똑같이 일맥상통하게 연결이 돼 있는 거니까 같이 다 적용시키려고 할 것이다. 자, 면접은 이제 서류 기반, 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들에 대한 확인 면접이죠. 근데 요것도 솔직히 얘기하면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네.
왜냐하면 기존에는 자소서하고 생기부의 내용을 가지고 확인 면접을 했어요.
음,
근데 이 자소서가 없기 때문에 생활기록부에 있는 이 텍스트들만 가지고 면접을 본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학생 입장에서 되게 대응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존의 면접은 자기소개서에 있는 내용들을 생활기록부하고 매칭을 해서 확인하는 면접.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굉장히 자신 있게 강조하려고 했던 활동들을 주로 많이 물어보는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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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소서에 기재된 것들은 내가 가장 활동하거나 강조되어 있는 내용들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기본적으로 자소서를 쓰면서 어느 정도 면접 대응이 된단 말이야. 아, 내가 이런 거 잘 해놨으니까 이거 내가 기록을 해놨어.
아,
그러니까 내가 이걸 꼭 글로 쓴 거죠. 그러니까 면접할 때 그 활동 어떻게 써 하면 어느 정도는 다 대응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물어보면
굳이 면접 준비를 빡세게 안 해도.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생활기록부의 1학년에서 3학년 1학기까지 그 수많은 활동 내용들을 어떻게 다 기억하냐고.
뭐가 나올지 알고.
물리적으로 외울 수가 없으니 그걸 어떻게 대응할 수 있겠냐고. 그러면 진짜 인재는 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진짜 인재는 이 면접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변수가 돼요.
아, 그럴 것 같아요. 학생들 입장에서도 예전에는 자기소개서에 있는 거 진짜 다 외워서 갔잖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제는 뭐가 나올지 알아.
그러니까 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내가 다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어떠한 내용을 질문을 하더라도 그걸 다 내가 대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건데 이게 솔직히 만만치가 않아요.
말이 쉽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올해부터 이제 소위 얘기하는 면접 학원이라는 게 또 수도 없이 난립할 거다.
아니, 뭐 예상은 하고 있.
뭐 그렇게 예상이 가능하죠.
그렇죠.
예. 하지만 뭐 저는 그러한 면접 학원이 실제로 학생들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물음표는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저도 뭐 면접을 제가 그렇게 진행을 많이 하진 않지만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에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말이 면접인 거지 나도 내가 그 학교에서 뭘 보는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거 같아. 그러니까 면접이라는 거는 학생들한테 경험.
그치?
그러니까는 경험. 그러니까는 뭐냐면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랑은 다르잖아, 이게.
그러니까 어떤 최종적인 점검을 받는 정도의 그런 시뮬레이션 면접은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게 저는 좋다 보는데 면접 학원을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 안 된다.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본인이 그래서 학교에서 요즘 면접 이런 거 준비를 많이 해줘요. 그러니까 학생들끼리 서로 많이들 주고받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꾸준히 해서 머릿속에 어느 정도 이게 다 인지되어 있어야 돼.
그렇죠.
내가 했던 활동들에 대한 장단점, 대응책, 다음 단계까지 이런 거에 대한 게 어느 정도 되어 있을 때 그러한 면접 학원이나 아니면 그러한 전문 면접이라고 하는 요소를 활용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지. 생각보다 면접 학원 보내면 거기서 모든 게 다 될 거라 생각하시면 되게 많거든.
아니, 근데 뭐가 돼?
물론 또 그만큼 비용도 많이 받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기대를 하는 걸지 모르지만 저는 그거는 조금은 지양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그만큼 국민대도 그렇고 숭실대도 그렇고 아니면 다른 학교들의 면접형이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졌다.
음,
대응을 하려면 진짜 우리가 실제로 5월달쯤 나오는 요 수시 입시 요강에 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평가 요소나 면접에 대한 평가 요소들을 좀 꼼꼼하게 다 읽어보셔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시는 이제 가군, 나군, 다군에 다 이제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수능 100%입니다. 네, 이 반영 영역을 보면은 숭실대는 3개 정도로 나눠놨어요. 인문 경상계열이 이제 하나, 그 다음에 자연 1, 그리고 이제 자연 2.
음,
근데 실제로는 자연 2라고 하는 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율전공.
음.
그러니까 우리가 교과에서 봤듯이 영역 자체를 3개로 나눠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는 그런 식으로 전형에서도 3개 정도 영역 나눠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문과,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이과, 그 다음에 이제 자율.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해서 보시면 되는데, 뭐 차이점은 결국에는 자유전공이라고 하는 얘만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나머지는 큰 차이점이 없어요. 결국에는 요거 하나죠. 수학에서 미적과 기하를 활용하면 자연계열이고, 과탐을 활용할 수 있으면 자연계열이다. 그게 아니면 인문경상이다.
음,
근데 자연2라고 하는 자유전공에서는 일단은 수학에서 미적과 기하를 선택하면 표준 점수의 5%의 가점을 준다는 얘기는 뭡니까? 네, 확통을 활용해도 상관은 없다란 말이죠. 다 가능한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하지 말라는 거죠.
다만 미적이나 기하를 해라.
그렇죠.
5%는 먹고 가자.
네. 네.
그리고 과탐을 선택하면 또 100분위의 5% 가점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결론은
음, 그냥 자연계열 학생들 오라는 소리네요.
그러니까 그거를 솔직히 이걸 안 보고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왜 굳이 자연 2라고 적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있는 거야.
예.
자율전공이라고 하는 거를 문과에도 지원을 하고 자연계도 지원을 하지만 결국에 자연계 학생들을 조금 더 선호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겠죠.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얍삽하죠. 솔직히 숭실대가 이런 거 보면은 조금 얍삽한 게 있어.
그러니까 이거 딱 보고 이렇게 표준점수 5% 가점을 준다는 이 문구를 딱 보고 어느 문과 학생들이 여기다 지원하겠어요.
많이 하죠.
많이 해요?
많이 하죠.
이거를 감안해서라도?
이런 거 안 봐, 애들은.
아, 애들 안 본다고?
우리 애들은 이런 거 보지 않아.
아,
우리 애들은 확통을 쓸 수 있어? 아, 그럼 일단 쓰는 거고, 사탐도 가능한 거야?
<laughs> 아,
그럼 일단 쓰고 보는 거야.
아.
뭐 언제부터 우리가 5%, 뭐 100분의 5% 가점이 얼마죠?
그럼 이 학생들이 안 본다?
계산 안 하잖아. 아, 그냥 쓰는 거죠. 쓰고 떨어지면 그때 아는 거지.
떨어지면 그때 확인하겠지.
아, 그때 이해하는 거야.
아,
아, 그 표준점수 5%라는 게 이런 거였구나. 아, 가탐 100분의 5%라는 게 이런 거였구나 하는 걸 항상 얘기하지만 떨어져 봐야지만.
어.
이거 합격하잖아? 몰라? <laughs> 이게 뭔 상관이야?
<laughs> 그러네. 그렇지, 그렇지.
합격하면 간 건데.
예?
그렇잖아. 그냥 그런 부분들에 좀 어떻게 보면 약간 꼼수이긴 한데 뭐 요즘에 아무래도 자연계열 학생들 우대 정책이 워낙 크니까 뭐 그건 좀 어쩔 수 없다.
예. 아니, 그렇죠.
뭐 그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참 이런 걸 봐도 약간 좀 씁쓸하긴 하죠.
네.
오늘은 이제 숭실대 편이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진짜 학생들이 관심이 제일 많은 학교들.
국숭세단. 그렇죠.
예, 특히 그 중에서도 국민대고 숭실대.
국숭. 네.
어떻게 보면 이 국민대하고 숭실대를 보고 있으면 약간 건국대하고 동국대 보는 그런 느낌.
아,
예, 진짜 요 라인에서는 용호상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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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더 좋냐. 근데 저는 정말 국민대 숭실대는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 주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그러니까 이 분야는 우리가 더 나아. 이 분야는 니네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너네가 가져가. 이렇게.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학생들도 굉장히 여기서부터는 그 선호도 차이가 확실하게 갈려요. 예를 들면 국민대, 숭실대 붙으면 어디 갈 거야? 우리가 예전에도 한번 했잖아요. 건국대, 동국대 붙으면 어디 갈 거야? 일반적으로 딱 했을 때는 그래도 건자를 조금 더 많이 꺼내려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국민대, 숭실대부터는 약간 좀 느낌이 틀린 게, 국민대, 숭실대 하면은 확실히 좀 공학계열 친구들은 국민대, 근데 인문계열 친구들은 숭실대, 뭐 컴퓨터도 숭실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약간 예체능 계열은 또 국민대, 이런 식으로 계열에 따라서 조금 더 선호도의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숭실대. 컴공은 숭실대. 음.
하지만 어디든 붙으면 되게 좋아하다.
아니, 그쵸.
<laughs> 그게 왜냐하면 같은 라인에 있는 세종대하고 단국대가 같은 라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게 결이 좀 틀려.
그쵸. 아니, 그거는 뭐, 당연한 거고. 아이, 그쵸.
학생들의 선호도도 조금 틀려.
음.
요게 우리가 얘기하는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하고 좀 비슷한 거예요. 홍익대가 그 애매함과 같이, 특히 제가 보는 애매함의 핵심이 세종대거든요.
세종대.
그러니까 단대는 오히려 심플해. 이게 죽전에 있으니까 오히려 심플해.
그러니까 그게 서울에서 이제 그쪽으로 이동한 다음부터, 아니, 그거는 이제 그때 그 학교 얘기할 때 다시 얘기하시고.
그때 한번 얘기할 건데 그런 게 좀 있다.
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은 이제 숭실대 저희가 좀 한번 이 전형에 따른 내용들을 조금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최강스카이학원과 함께하는 최강입시연구소의 김소장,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원장이었습니다.